자, 런지 준비운동 시리즈입니다. 출발. 뒷발 밀어주는 거, 앞발 당겨주는 거 항상 생각하면서, 그리고 최대한 멀리 있는 캔을 찌그린다는 느낌으로 밟아줄 수 있게끔, 항상 발이 11자를 볼 수 있게끔 하고 몸통은 계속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돌아갈 때는 천천히 걸어갈게요. 팔, 다리 틀어주면서 자기가 머릿속으로 나 왜 이 움직임이 잘 안 느껴지지? 이런 거를 생각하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원래 제자리 돌아갔으면 이제는 런지 다음에 익스텐션을 하겠습니다. 출발. 자, 배에 힘준 상태에서 그대로 흉추가 쭉 펴지면서 몸이 길게, 척추가 길게 뽑아지는 느낌을 찾으시고 한 번 더 등을 쪼아줍니다. 등을 당길 때는 항상 팔꿈치가 갈비뼈를 스친다는 느낌으로, 그리고 팔꿈치는 내 골반 누른다는 느낌으로 외측성도 눌려주면서 당깁니다. 여기서 느끼는 거는 몸통이 길게 유지된다는 느낌, 그리고 배가 늘어난다는 느낌을 잘 찾으시면 아주 육상할 때 좋은 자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항상 호흡은 편안하게 하십니다. 자, 돌아가실 때는 천천히 힘드시면 걸으시면서 본인이 얼마나 지금의 이 느낌을 잘 느끼고 있는지 체크하세요. 다음에 할 동작은 런지 로테이션입니다. 자, 런지 상태 그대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해서 돌립니다. 돌릴 때 많이 돌리기보다는 내 손가락 두 개가 평행을 이룬 상태에서 돌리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반대쪽 엉덩이랑 반대쪽 광배근이 서로 만나는 느낌으로 힘이 쪼아지게 느껴지고, 그리고 또 다른 반대편 광배는 밀어준다는 느낌, 그리고 뒷발 골반 앞에서부터 갈비뼈까지는 늘어난다는 느낌을 찾으셔야 됩니다. 고관절 앞이 펴진다는 느낌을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렵고 중요합니다. 자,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가시면 됩니다. 자기가 조금 더 체력이 좋으신다면, 하체 힘이 필요하다면 거리는 좀 더 멀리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다음은 런지에서 밴딩입니다. 런지 상태에서 외측선 한번 쪼아주시고 그 쪼은 거를 늘리면서 그대로 반대쪽 밴딩 시키면서 더 늘어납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로 고개는 계속 뒤로 밀면서 몸통을 계속 신전을 시키면서 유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옆구리에 외측선을 느꼈으면 그 위에 있는 등이라든지 날개뼈라든지 그런 부분도 다 느낄 수 있어야 하며, 항상 몸은 길게 유지하고 발가락으로 바닥을 확실히 밀면서 중심을 잡고 있어야 됩니다.
자, 그 상태에서 다 끝났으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면서 오늘 런지 시리즈에서 왜 요 느낌이 잘 안 느껴지지? 왜 안 되지? 라는 거를 한 번 더 생각하면서 항상 자기 몸과 대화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